자, 우리 마실 목사들, 우리 다음 업체 식당 소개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그 저희 삼공사공 그 전도축제로 오신, 예, 조기용 또 집사님 부부. 누구냐면 그 김동현, <laughs> 김동현 집사님의, 아, 부인 되는 이름 뭐죠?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아, 조선영 집사님의 오빠 부부. 예, 최근에 양산에 이렇게 개업을 하셨어요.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예, 업체 이름이 뭐죠? 꾸꾸`s 매운 국물 갈비찜. 아, 그 갈비찜이 주 메뉴고요. 오늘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오늘 함께 하신 우리 교역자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박창주 목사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김권사입니다.
자, 김권사. 지금, 예.
김태천사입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이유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재순입니다.
자, 또 촬영 도와주러 또,
아, 안녕하세요. 김현승 간사입니다.
김현승, 예. 김현승 간사님 촬영 도와주러 오셨습니다. 자, 우리 한번, 가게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예, 우리 오늘, 예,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꾸꾸`s 사장입니다.
<laughs> 자, 우리, 일단 저희가 자리 앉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메뉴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자 두 개로.
갈비찜 두 개 할게요.
예.
두 개.
보통이랑.
어, 대짜 두 개. 괜찮습니까? 네. 아, 매운 거 잘 드세요. 그러면 지금, 자, 우리 이호 목사님이 맵찔이 매운 걸 못 드시거든요. 자, 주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깻잎, 깻잎하고 기름 갈아서
깻잎과 고기를 올리는 거죠.
네, 고기를 여기 소스에 찍어서 네, 마요 소스에 찍어서 올리셔서
마요네즈. 예. 장아찌와 함께, 예. 온천교회 성도님들께 한번, 예, 많이 오시라고.
어, 맛있습니다.
예.
<laughs> 많이 많이 찾아주시면 서비스도 많이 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바로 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